블박차 신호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다른 차가 있어요. 블박차는 저희가 이 차로인가요? 삼 차로인가요? 네, 신호대기하고 있다가 신호가 바뀌었어요. 이 앞에 영상은 없대요. 아, 여기 앞에 영상은 없고, 자, 신호 갑니다. 천천히 가는데, 아이고, 다시. 자, 옆에 저 일 톤 트럭 가서 쭉 가는데 일 톤 트럭 급제동! 꽝. 신호 바뀌고 한 오 초 지나 사고 났대요. 그런데 상대 버스인데요. 그 기사님이 하루 일하시고 이 사고로 퇴직했대요. 그러면서 아, 우린 몰라요 이런데요. 현재 경찰에 사고 접수를 한 상태예요. 아, 그 버스 기사님으로부터 미안하다는 소리 한마디도 듣지 못했어요. 어떻게 되나요? 예, 경찰에 저 정도면 다치겠죠. 사람이, 사람이 다쳤으면은 결국 겨-, 버스 운전자분은 아, 경찰에서 신호위반으로 조사받고 벌점과 그리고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만나게 되면은 아, 미안합니다 얘기하겠죠. 근데 버스기사분이 퇴직한 거 무관하게 어차피 버스의 보험사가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번 사고 백 대 빵입니까? 아닙니까? 백 퍼센트가 백 대 빵이다. 신호가 바뀌고 얼마 만에 사고 나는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미 바뀌었어요. 그죠? 예, 이미 바뀌었고 지금 삼십일 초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사고 날 때 네, 칠 초. 육 초 지났어요. 아까 처음부터. 이분께서는 신호 바뀌고 삼 내지 오 초라고 그러시는데 제가 아까 오 초라고 그랬죠? 오 초보다 더 됐어요. 실질적으로 그 앞에 바뀌었을 거예요. 신호 바뀌고 이 영상에서 보더라도 육 초예요. 앞에 조금 여유가 더 있었을지도 몰라요. 블박차 성급하게 출발하지도 않았어요. 옆에 일 톤 트럭이 출발해 같은 속도로 가다가 그 차가 벙 멈췄어요. 갑자기 옆에 일 톤 트럭이 브레이크 잡는 거 보고 내가 같이 브레이크, 그걸 보고 브레이크 잡아야 돼. 일 톤 트럭 보였어요. 일 톤 트럭이 여유 있게 출발하다가, 자, 일 톤 트럭 어떻게 출발해요? 자, 하나, 둘, 네. 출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이런 거는 백 대 영 해야 되죠. 이런 건. 만일 옆에 차가 출발하지 않는데 그런데 내가 먼저 슉 나갔다든가. 물론 어떤 판사는 아, 저 교차로 지날 때까지 옆에 차보다 먼저 가려고 그러지 말았어야 돼요. 근데 그런, 그러면 사고를 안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과실비율 이런 거는 백 대 빵이어야 됩니다. 저렇게 신호 바뀌고 한참 지났는데 무리하게 달려와서 과실비율은 백 대 빵이어야 되는데요. 그런데 가능한 한 옆에 가는 차보다 먼저 가려지 마시고요. 보조를 맞추세요. 여기서 네, 조금 좀 뒤에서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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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이 차 급제동하네요. 아, 이거는 진짜 피하기 어렵죠. 그러나 가능한 한 옆에 차보다 좀 천천히 속도도 맞추면서 이번 사고는 백 대 빵이어야 옳겠습니다. 그리고 아, 버스 그 운전자분께서 왜 미안하다 소리를 안 할까요? 만약에 본인이 구속돼야 될 정도다. 그러면 찾아와서 제발 살려달라고 그러죠. 근데 어차피 차 망가진 건 보험 처리 끝나고요. 그 다음에 사람 다친 건 이 주 진단 나오면은 벌금 한 오십에 칠십만 원 정도예요. 한 칠십만 원 정도. 그럼 어차피 벌금은 벌금 낸, 어차피 벌금 내요. 합의되더라도. 그러니까 연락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말 한마디에 천장빚을 갚는다고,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때 제가 첫날이라서요. 아, 배차 시간 이것도 이런 것도 신경 쓰이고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경찰에 조사받을 때, 아, 네, 그분, 아유, 저, 어, 실수로 그러신 건 네, 처벌을 원치 않습니다. 그냥 보험 처리를 그냥 끝나겠습니다. 그러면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들어가면 벌금 칠십만 원 할 거 벌금 오십만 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런 나 때문에 내가 잘못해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는 미안하다고 해야죠. 네.